네, 에듀포레 백십오 제곱미터 구, 사십이 평, 뭐 사십삼 평 이렇게 칭하는데요. 내부 볼게요. 네, 내부에는 한쪽 면에는 팬트리 공간처럼 넓게, 어, 되어 있는 신발장 현관 부분 보이고요. 네, 반대쪽에는 거울과 같이 함께 있는 네, 신발 수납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입구 앞에 오른쪽으로 네, 화장실 있고요. 안에는 거실 화장실 쪽은 샤워 부스로 되어 있네요. 네, 현관 앞에 있는, 어, 작은 방 보고 있습니다. 역시 반창으로 되어 있고요. 네, 창밖으로도 view가 잘 나오죠. 붙박이장이 히든형으로 벽면 안쪽으로 좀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의 활용도가 상당히 좀 좋아 보이는 배치입니다. 네, 거울 안에도 수납 공간 있고요. 좋네요. 다음 이제 작은 방으로도 붙박이장이 히든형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보통 삼십사 평에는 방 한 군데에만 붙박이장이 있다면 요 사십삼 평 세대에는 붙박이장이, 어, 네, 두 군데 다 있기 때문에, 어, 식구들, 자녀분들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방 옆 팬트리 공간입니다. 너무 넓고 좋아서 집안의 모든 짐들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에는 작은 알파룸 또 있어서 네, 서재 또는 아이들 뭐 다용도 작업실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city view까지 잘 나와요. 주방은 이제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우드톤, 하부장은 이제 화이트, 아이보리 계열로 아주 깔끔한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 오븐과 쿡탑, 그다음에 네, 이렇게 한 바퀴 한번 둘러보고 있는데요. 어, 주방 강화를 한 엔지니어 스톤 시공된 모습까지도 같이 보이고 있어요. 네, 주방까지도 타일로 잘 마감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안쪽에 네, 그 에어컨 실외기 자리 있고요. 어, 직렬로 이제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어요. 주방 모습 한 번 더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거실 공간입니다. 바닥에 폴리싱 타일로 아주 세련되게 네, 아름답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 봤고요. 바깥으로 보이는 바깥 삼 뷰 쪽이에요. 소파에서 바라보는 삼 뷰가 나오고요. 앞동, 네, 에듀포레 앞동과 멀리 엘에이치, 또 학교, 유치원 이렇게 아래로 보이네요. 고층이라 그런지 뷰가 참 시원하게 잘 뚫려 있죠. 어, 보는 것만으로도 상쾌하네요. 이제 안방으로 한번 볼 텐데요. 안방의 공간도 충분하게 넉넉하게 나오는데요. 요 앞베란다 앞으로 대피 공간 역시 나와 있고, 그리고, 어, 드레스룸을 한번 열어봤더니, 어, 드레스룸 공간이 상당하게 깊고 길게 넓게 잘 나와 있네요. 요 드레스룸에 모든 온가족 옷 수납도 가능할 것 같아서 네, 아우, 너무 마음에 드네요. 문을 닫았을 때는 더 깔끔한 모습으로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남편, 뭐 부인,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 부모, 옷 공간 분리도 가능해 보이고요. 옆에는 화장대 공간 입식으로 네, 설치되어 있네요. 요 안의 공간이 또 매력적인 공간인데요. 방 안의 방, 아이들이 어리거나 또는 나만의 공간을 갖고 싶을 때 취미 공간도 좋을 것 같아요. 안방 안의 화장실에는 욕조, 호텔실 욕조 스타일로 잘 빠져 있죠. 샤워 부스와 그다음에 욕조까지, 어, 요런 스타일로 잘 빠져 있어서 호텔 부럽지 않은 공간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드레스룸과 화장대, 화장실, 안방 공간 이렇게 한번 둘러봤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다 둘러봤고요. 어, 에듀포레에 관한 매물 궁금하실 땐 THE복 공인중개사, 네, 복여사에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